각종 사건이나 사고의 추적에 있어 차량 번호 인식은 빠르고 정확해야 합니다. 더플러스의 AI 차량 번호 인식 시스템은 복잡한 환경에서도 신속하고 정확한 차량 식별을 지원합니다. 차량의 번호는 도주 차량 추적과 교통사고 분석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필수적으로 활용됩니다. 더플러스의 녹화 서버에는 차량 번호 인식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기존에 설치된 일반 CCTV 카메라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AI 시스템은 차량의 번호판을 자동으로 인식해 실시간으로 번호를 추출하고 화면에 표시합니다. 차량의 정면은 물론 후면의 번호판까지 인식되며 번호 식별의 정확성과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또한 감지된 번호는 검색을 통해 날짜와 시간 등 다양한 정보를 조회할 수 있어 차량 관리 및 보안 운영에 효과적으로 활용됩니다. 이 시스템은 등록되지 않은 차량이 감지될 경우에도 알림을 전송하며 입출차 이력 조회 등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더플러스에서 개발한 지능형 AI 영상 분석 시스템은 단순 감시를 넘어 안전을 지키는 스마트 파트너입니다.